자, 요거를 십이 퍼센트로 할인할 때 얼마 나왔어요? 지금 구백오십일이 나왔거든요. 그러면 시장의 이자율이 십이 퍼센트일 때는 Y값이 구백오십일인데 만약에 시장의 이자율을 십 퍼센트로 이 퍼센트 줄이면 그러면 채권의 가격은 어떻게 돼요? 올라가요, 떨어져요? 올라갑니다. 시장의 이자율이 떨어지면 가격은 올라가요. 역의 관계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얼마로 올라가냐면 천까지 올라갑니다. 제가 이거를 굳이 계산을 안 한 이유는 액면 이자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? 십 퍼센트거든요. 시장 이자율도 십 퍼센트면 그러면 채권의 가격은 요 액면가 천 원과 똑같아집니다. 자, 여러분 시장 이자율 십 퍼센트일 때 요렇게 채권의 가격이 형성이 됐을 때요. 여러분 아까 제가 그거 설명드렸죠. 채권의 가치가 시간이 지나면은 커져요. 그런 다음에 그 채권의 가치 중에서 일부를 가져올 수 있는 권리가 생겨요. 무슨 얘기냐면 자, 지금 천 원이에요, 가격이. 일 년 지나면은 얼마 돼 있어요? 얘가 불어나서 십 퍼센트니까 천백이 돼 있겠죠. 그 천백 중에 얼마 가져갈 수 있어요? 백 가져갈 수 있죠? 백 가져가요. 그럼 얼마 돼요? 다시 천 되죠? 어, 일 년 지나가서 십 퍼센트 되면 천백 되고 또 백 가져가요. 그러면 다시 천 되죠? 또 일 년 지나면 천백이 되고 그때는 이제 백 가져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 천까지 가져가면서 이제 없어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현재 가격이 천이에요. 자, 그러면 시장 이자율이 십 퍼센트일 때는 가격이 천이고 시장 이자율이 십이 퍼센트일 때는 가격이 구백오십이 이렇게 되고, 만약에 시장 이자율을요 팔 퍼센트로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? 천보다 커질까요? 작아질까요? 커지겠죠? 계산을 해봤더니 천오십이 정도가 나와요. 자, 각각의 채권이 있습니다. 요거를 어, 세 가지로 분류했는데 어떻게 분류한 거냐면 액면가 천을 기준으로 해서 채권의 가격이 액면가 천과 똑같다. 요런 채권을 우리가 액면채라고 부릅니다. 액면가 채권, 액면가 채권이라고 부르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액면가보다 낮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죠. 할인됐다고 얘기해서 할인채라고 부릅니다. 할인채, 할인채라고 부르고요. 순수 할인채랑은 좀 구분하세요. 순수 할인채는 무이표채 가지고 얘기하는 채권이니까 구분하시고, 그러면 얘는 뭐라고 부를까? 그러면 할증됐다고 얘기하겠죠. 그러면 할증채. 자, 요렇게 구분하는 거는 나중에 회계에서 공부가 될 겁니다. 회계에 사채 파트라고 있는데 그 회사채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액면채, 할인채, 할증채를 어, 중점적으로 좀 공부를 할 거고요. 지금은 간단하게 한번 제가 언급해 드린 겁니다. 결국은 여러분들이 어, 중급회계, 그 다음에 재무관리 기본 정도 이렇게 공부를 보통 하시니까 그렇게 할 때는 요 개념은 재무관리에서도 공부하고 기본에서 공부하고 그 다음에 회계에서, 회계에서 더 자세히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.
별로 안 맞아요. 그러면 우리가 x값이 크면 클수록 요 값은